다음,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의 마침이 되신다. 로마서 10장 4절 읽어보십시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무엇이냐면은 율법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죠. 그렇죠? 네? 구원을 주기 위해서 율법을 준 게 아니라는 거야. 예수님은 모세 율법에 대해서 죽으셨다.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에 대하여 죽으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는 거에 대해서부터 공부를 하십시다. 여러분 성경을 펴보세요. 로마서 7장 1절로 4절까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으십시다. 형제들아, 내가 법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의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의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로마서 이 7장 1절로 4절은 모세의 율법과 우리의 관계를 예수님의 죽음하고 연관지어서 사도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한 부부의 그 관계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남편이 죽었음으로 인하여 율법의 지배에서 그 여인이 해방되었다는 이런 의미예요. 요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모세의 율법에 대하여 남편이 죽었으므로 여인이 율법에서 해방되었다. 율법에서 자유가 되었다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남편이 죽어버리니까 그 여인이 율법에서 해방된 것처럼 우리들도 모세의 율법에 대하여 예수님이 죽었으므로 우리들이 율법에서 해방되었다. 요거를 설명하는 거야 지금. 잘 이해가 되시죠?
바로 지금 로마서 7장 1절로 4절을 가지고 율법에서, 모세의 율법에서 해방되었다고 하는 그것을 모세의 율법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설명해 주는 거야. 모세의 율법에 그렇게 되어 있지 않냐는 거야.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여인이 모세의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처럼 모세의 율법에 대하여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우리들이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우리가 모세의 율법으로부터 해방함을 얻었다. 모세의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었다. 요거를 사도 바울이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넣어놓고 있어야 할 사실들은 뭐냐면은 모세의 율법이 죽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이렇게 마음속에 넣어놓아야 정확한 해석이 돼요. 우리는 무슨 일이 생겼느냐? 모세의 율법의 준수 의무가 없어졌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은 바로 요거야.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누구한테나 대답을 해주세요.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세의 율법의 준수 의무에서 해방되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 한번 보십시다. 갈라디아서 5장 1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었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해주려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었으니까 이제는 다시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이러한 그 종의 자리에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세의 율법으로부터 완전히 해방함을 얻었기 때문에 누구로 인해서? 예수님의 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해방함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모세의 율법의 준수 의무에서 해방이 된 사람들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로마서 7장 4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르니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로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사도 바울은 율법의 준수 의무에서 해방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는 거야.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제는 다르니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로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라. 율법에게 다시 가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너희들은 이제는 간다는 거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한테 가서 뭐를 해? 이제는 너희들 열매를 맺어라. 무슨 열매냐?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이겁니다. 할렐루야.
바로 로마서 7장 4절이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바로 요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모세의 십계명은 돌판에 쓰여진 것이었지만은 이제는 돌판에 쓰여진 계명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놓은 새로운 계명을 우리는 지켜야 돼요. 율법에게 다시 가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너희들은 이제는 간다는 거야? 바로 신랑 되신 예수님한테 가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한테 가서 이제는 너희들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바로 로마서 7장 4절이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바로 요거예요. 마음에 새겨진 율법 해가지고 그 내용이 이해라고 그래가지고 그 밑에 보면은 한번 읽어보세요. 확 집사님. 예, 모세의 십계명은 안식일에 대한 계명만 제하고 모두 신약에서 반복된다. 그거거든요. 거기 보면은 number 1 계명은 어느 성경 구절에 있다. 그 다음에 number 2 계명은 어느 구절에 있다. 10 계명까지 다 적어놨는데 안식일에 대한 계명만 빼놓고 나머지 9개가 신약에 다시 그대로 쭉 나와요. 다시 그대로. Number 2 계명, 십계명의 number 2가 뭐냐면 너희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그것이 신약에는 고린도전서 10장 14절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 이것이 이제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우상 숭배 안 하잖아요. 구약에서는 우상 숭배가 아이돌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경배를 안 하면 우상 숭배 안 하는 거였었지만은 신약에서는 이것은 더욱더 철저하고 엄격해져 가지고 뭐가 돼요? 탐심을 갖는 것도 우상 숭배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딥하게 영적인 의미로 다 발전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물론 신약에서도 아이돌을 섬기면 안 돼. 그죠? 그렇지만 탐심을 갖는 것도 우상숭배라고 엄격하게 얘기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 에베소서 6장 3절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넘버 5 계명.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근데 6장 2절에 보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러니까 십계명의 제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도 신약에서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게 다시 나오는 거야. 구약에는 돌판에 새겨졌지만 이제는 마음에 새겨서 더 엄격하게 우리들에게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지키라고 요구를 하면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아주 율법을 잘 지킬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구약에 있는 성도들하고 신약에 있는 사람들하고 그게 바로 다른 게 그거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율법을 더 잘 지킬 수 있게, 그래서 율법의 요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이렇게 하신 겁니다.
아시겠죠? 쭉 이렇게 내려온 거 이제 이해가 잘 되시죠? 타락구원 그 창세기부터 쭉 커넥션 해가지고 쭉 여태까지 모세 율법에서 신약의 율법까지 이렇게 넘어 내려온 거야. 축복받는 건 딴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잘 알면 축복받는 겁니다. 공부한 것을 얼마나 이해하고 계신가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로마서 7장 1절로 4절까지를 읽으십시다. 성경을 한번 펴보세요. 성경 로마서 7장 1절로 4절까지 찾았어요? 오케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형제들아, 내가 법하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임받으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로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지난주에 율법에 대하여 남편이 죽었으므로 율법의 지배에서 여인이 해방되었다고 하는 이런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율법에 대하여 죽으셨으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의 지배에서 해방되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사도 바울이 신약의 성도가 모세의 율법에 대하여 죽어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을 바울 사도는 어떻게 논증하고 있는지 그거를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세요. 지금 로마서 7장 1절로 4절 있죠? 읽은 거, 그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대답을 해주셨으면 고마울 것 같아요. 먼저 사도 바울은 율법은 산 사람만 지배한다. 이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지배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율법은 산 사람만 지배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율법은 죽은 사람을 지배하지 못한다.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또 하고 있어요. 율법이 죽은 사람은 못 지배하죠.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 율법이 못 지배해요. 율법은 오직 산 사람만 지배한다. 율법은 오직 산 사람만을 지배하지 율법은 죽은 사람을 지배하지 못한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율법에 대하여 죽으셨다. 사도 바울이 이거를 얘기해요. 예수님은 율법에 대해서 죽으셨다. 우리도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므로 율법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율법에 대해서 죽었으므로 율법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 그 다음에 이제 사도 바울이 conclusion 하는 게 뭐냐면은 그러므로 신약의 성도는 율법에 의해 의롭다함을 얻으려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해 주는 거라 이 말이죠. 잘 아시겠죠? 로마서 7장 1절로 4절. 로마서 7장 1절로 4절은 로마서 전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파트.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주 클리어하게 집에 가서 복습을 하시면서라도 요거 꼭 머릿속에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요거. 다음은 히브리서 7장 18절로 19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전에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 율법에 대하여 신약의 성도와 죽었다는 사실을 지금 읽은 성경 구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모세 율법이 폐해졌다 이렇게 말을 해요. 여기 보니까 전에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 율법이 우리들 신약의 신도들 안에서는 폐해졌다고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또 바울도 이와 비슷한 얘기를 했거든요. 에베소서 2장 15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사도 바울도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예수님이 자기 육체로 폐해버리셨다. 이렇게 또 강하게 이야기를 하죠. 다음은 이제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에 마침이 되신다. 로마서 10장 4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한 목소리로 시작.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거기서 보면은 모세의 율법은 예수님 안에서 마침이 된다는 거야. 왜 그러냐? 왜 그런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여태까지 쭉 설명한 거를 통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왜 마침이 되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된다 하는 이야기는 모세의 율법은 예수님의 모형, 타입이에요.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미리 보여주는 모형이라는 말을 여러분들 넣어놓으세요. 머릿속에. 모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큰 건물 같은 거를 질 때는 먼저 그 건물을 어떻게 질 것인지 그 조감도라는 걸 그리죠. 그리고 좀 더 또 정성스러운 데는 그 실제로 지을 건물에 비슷한 모형을 만들어 놔요. 그죠? 만들어진 그 조그만 그 모형은 원 건물은 아니야. 그렇지만 원 건물이 다 지어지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것을 바로 모형이라고 그래요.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율법은 뭐냐면은 앞으로 예수님이 오시는데 오실 예수님을 모형으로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율법은. 그런데 원형은 누구야? 그럼 모형이 있으면 원형이 있을 거 아니야? 원형은 누구야? 예수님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원형이신 예수님이 오시면 그림자이고 모형인 모세 율법은 어떻게 돼? 이제는 가셔야지. 가셔야지. 이제는 안녕하고 가시라는 거예요. 다음은 이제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모세 율법이 완성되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가지고 모세 율법이 완성되는 거. 먼저 모세의 율법과 예수님의 관계가 무엇이다 하는 것을 히브리서 8장 8절하고 10장 1절을 읽고 확실집사님은 대답을 해주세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과 같으니 가라사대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좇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10장 1절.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여기서 모세의 율법과 예수님의 관계는 뭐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제가 조금 아까 설명드린 거죠?
모세 율법은
모형. 아멘. 맞아요. 모세의 율법은 장차 오실 예수님의 모형이요 그림자라는 거야. 이것이 모세의 율법의 성질을 갖다 단적으로 지시해 주는 거예요. 모형. 그런데 여기 히브리서 8장 5절을 보면 뭐라고 그랬냐면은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모형과 그림자라. 저희가 섬기는 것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구약시대의 유대인들이 그 성전에서 섬기고 그러고 그러는 거 있죠. 그런 모든 것들은 또 전부 다 뭐냐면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과 그림자라 했다는 거야. 하늘에 있는 예수님의 그 모든 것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모형적으로 보여주는 게 이 땅 위에 있는 그 성전이고 제물이고 제사장이고 다 이렇다는 겁니다. 그거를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하늘에 있는 것을 보여주고 요거의 모형을 갖다 너 땅에 가서 만들어라. 요렇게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그거를 갖다 보고서 내려와 가지고 이 땅에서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은 성막이요 성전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율법은 예수님의 모형이고 예수님은 율법의 원형이다. 모형은 원형이 옴으로 완성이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요거 하나 또 알아놓으세요. 오늘은 모세 율법이 집행되기 위해서 필요한 네 가지 요소가 있어요. 모세의 율법이 집행되기 위해서는 요 네 가지가 꼭 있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모세 율법 집행 못해. 누구 대답해 보실 분 있으세요? 모세 율법이 집행되기 위해서는 성전이 꼭 있어야 돼요. 성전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그 다음에 제사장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성전이 있고 제사장이 있어도 제물이 없으면 제사장들은 놀고 먹어야 돼요. 실업자 돼요. <laughs> 그렇죠? 그 다음에 성전이 있고 <laughs> 제사장이 있고 제물이 있어도 그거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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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으로 어떻게 드려라는 절차, 법령이 없으면 못하죠. 그러니까 요 네 가지는 모세의 율법이 집행되기 위해서는 요거는 꼭 있어야 돼. 요거 넣어놓으세요, 머릿속에. 근데 신기한 거는 이게 다 예수님으로 대체된 거야. 이게 다 예수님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공부는 파트 C에서 계속됩니다. 이 성경 공부를 하신 분은 곧바로 lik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